아니 히리는 마이크 보여주니까 가방이 변신한 거냐고 물어봐서 제가 지금 아니 나는 마이크 보여주니까 막 히포 하나 잡아서 만든 거냐고 막 그랬는데 여기는 가방이 변신한 거냐고 귀엽게 물어보시잖아. <laughs> 여긴 히포 저긴 가방을 제물로 등까기만 했네요. 일본 쌀과자 중에 간장 양념이 되어 있는 쌀과자가 있단 말이에요. 간장 쌀과자가 있는데 그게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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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그 과자에 그 할머니 그려져 있어요. 되게 인자한 미소를 짓고 있는 할머니가 한 분 그려져 있어요. 할머니가 그냥 할머니 아니고 인자하게 웃고 계신 할머니. <laughs> 인자하게 웃고 계신 할머니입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? 다음 영상은 여기.